안녕하세요. 먹방모자의 마리입니다. <laughs> 오늘 제 앞에 있는 거 보이세요? <laughs> 밀가루 반죽이요. 수제비를 해 먹으려고요. 전에는 제가 이거를 다 사서 만두피로 수제비 하는 거 보여드렸잖아요. 근데요, 해서 먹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갑자기 이렇게 확 들더라고요. 마트를 갔는데 그냥 만두피를 살까 칼국수를 살까 하다가 밀가루를 딱 보니까 이거 되게 쉽잖아요. 반죽해갖고 냉장고에 하루만 넣어놓으면은 이렇게 쫀득쫀득하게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거를 굳이 비싸게 돈 주고 사 먹을 필요가 없고 이렇게 반죽해 먹으면 재미도 있고 좋은데 이때까지 왜 안 했을까 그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그래서 수제비 뜨고 있는 중이에요. <laughs> 내용물은 뭐 들었는지는 <laughs> 이따가 먹으면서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재밌더라고요. 요게 또 이게 좀 약간 이렇게 좀 쫄깃쫄깃하게 하는 팁도 있고, 소금 넣어서 지금 반죽해가지고요. 어젯밤에 그래서 이거 하루 동안 제가 넣어놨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 안에다가 사실 콩가루도 너무 좋다고 하는데 제가 집에 콩가루는 없어가지고요. 그냥 냉장고에 숙성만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조물조물 <laughs> 수제비 뜨고 있답니다. 되게 싸더라고요. 밀가루가 3.5kg인가? 예, 한 3,000원 조금 넘었는데 엄청 싸죠, 그러면. 제가 알기에 이거 칼국수 제가 한번 사 먹으면 또 제가 엄청 많이 먹잖아요. <laughs> 한 번 하는데 거의 한 2,000원? 2,000원 좀 넘었었거든요. 이때까지 싸게 사도 내 생각에. 근데 지금 보세요. 되게 이렇게 쫀쫀하게 됐죠. 왜 이 생각을 못했나 몰라. <laughs> 이제 본격 이제 막 이런 걸 하다 보니까 자꾸자꾸 이런 것도 생기고 그러는 것 같아요. 실은 칼국수를 부탁하신 우리 마이둥이 분이 한 분 계시는데 제가 이거 반죽을 너무 질게 해서요. 이번에는 그냥 칼국수를 뜨고요. 다음에는 아들이랑 같이 이거 칼국수 반죽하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되게 쉬워요. 보여드릴게요. 반죽하는 거랑 이렇게 밀어가지고 밀대 있거든요. 네, 밀어가지고 정말 이렇게 칼 해가지고 <laughs> 진짜 칼국수. <laughs> 자, 그러면 실컷 넣고 맛있는 요리로 <laughs> 바꿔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일단 넣고요. <laughs> 저는 조금 씹히는 맛이 있는 게 좋아서 두꺼운 게 좋더라고요. <laughs> 자, 이제 맛있게 끓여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보여드릴게요. 무슨 수제비 했는지 궁금하셨죠? 자, 뭘 했냐면요. 저는요, 된장 풀고요, 쑥갓으로 했어요. 쑥갓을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이것도 되게 싸더라고요. 그래서 쑥갓을 이용해가지고 불 다 끄고요. 그 다음에 딱 넣으면은 향이 딱 좋거든요. <laughs> 자, 그럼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겠다. 좋아요. <laughs> 쑥갓이 맛도 안 사라졌고요. 그 다음에 자, 일단 아까 이제 떴으니까 보여줘야죠. 호박하고 쑥갓만 더 넣었어요. 국물은 레시피 따로 올려드릴게요. 국물은 미리 내놨어요. 좀 오래 끓였거든요. 자, 봐요. <laughs> 완전 맛있겠죠? 역시 만든 수제비가 정말 맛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열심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고추도 당연히 넣었고요. <laughs> 바지락 풀어가지고 좀 시원하게 끓였어요. 조금 국물이 된장이 맛있겠다. 쑥갓향도 너무 좋고요. 뜨거워. 호박. 저는 수제비가요, 개인적으로 좀 얇은 거보다는 두꺼운 게 더 좋더라고요. 근데 아들이랑 먹으면 아직 아들이 이제 못 씹으니까 아들은 좀 얄팍하게 만들어주고. 바지락도 너무 맛있다. 바지락도 지금 철이래요. 쑥갓이요.
진짜 바지락도 맛들었어요, 지금. 아, 좋다.
정말 시원하네요. 사실은 아이가 감기 걸렸었잖아요. 근데 아이가 걸리면 <laughs> 꼭 이 녀석이 엄마한테 옮겨놓고 낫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좀 걸려가지고 목이 조금 따끔따끔 하거든요. 그래서 좀 이렇게 시원하게 국물 있는 게 먹고 싶더라고요.
쑥갓이 아예 불을 끄고 저는 넣었거든요. 그래도 예, 이렇게 되네요. 넣고 끓이시지 마세요. 넣고 끓이면 아예 뭉개져요. 아이고. 이게 쫀득쫀득 저는 이렇게 씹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이가 좋잖아요. 아예 안 씹히면 조금 짜증나더라고요, 저는. 뚝딱 다 먹었네요. <laughs> 제가 이것만 먹을 리 없죠. <laughs> 다 먹을 거예요. <laughs> 머리 안 갈래로요. 묶고 먹방 해달라고 또 원하시는 또 마이둥이 분 <laughs> 요청이 있어서 제가 좀 어울리지 않게 묶었어요. 그래서 <laughs> 약간 이상하더라도 좀 예쁘게 봐주세요. 좀 더 먹을 거예요. <laughs> 아들이요. 돌아왔어요. 너무 좋아요. 그러더라도 먹으면서 아들 녀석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했는데. <laughs> 자, 그러면 둘이서 이제 더 즐겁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먹어 아들.
곰돌이 추방.
<laughs> 곰돌이 추방. 이 대신에 앉혀놓은 거였는데 뭐. 먹어봐.
먹방 모자에 곰돌이 출연.
먹방 모자에 그러게 말이죠. 혼밥할 때는 항상 있는 앤데.
그러니까 저도 한 두 번, 세 번 출연했네.
어때?
수제비 뜬 게 낫지 훨씬.
난 만두피 수제비가 낫다.
<laughs> 내가 그럴 줄 알았다.
왜?
아니, 네가 이빨이 없어서 할 수 없이 그렇게 해준 거였고, 이빨이 있으면 엄마는 이게 씹는 게 좋거든.
네. 그렇구나. 일단은 뭔가 너무 밀가루 반죽 맛이.
수제비가 원래 그런 맛이지 뭐.
다음부터 만두피 수제비나 아니면 그냥 수제비. 네로.
그냥 수제비도 좀 딱딱해. 국물은 어때?
맛있어.
국물을요, 제가 뚜닥뚜닥 하는 것 같아도요, 미리 내놨어요. 레시피는 따로 올려드릴게요. 제가 이거 따로 국물을 1시간 정도 끓여서 미리 내놓고, <laughs> 올려드려야지.
그 영상 밑에다가.
그렇게 안 하면 맛이 안 나거든요. 제가 조미료 안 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국물이 맛있어? 그러면 국물도 있으니까 밥에 말아 먹어도 되고. 아직까지 남겨놨었거든요. 제가 아무래도 안 들어와서. 다행히 와서 엄마의 폭식을 막았네요. <laughs> 안 그러면 다 먹어볼 뻔했는데.
맛있겠다. 혹시 청양고추 넣었어?
넣었는데 네 거는 뺐는데.
먹었는데?
어떡해. 그럼 뭐 안 먹어야지. 이렇게 조그만 애는 줘.
난 파인 줄 알고.
아니, 파는 없어. 그러니까 조그맣고 초록색이거나 <laughs> 주황색이거나, 초록색은 줘.
이제 없는 것 같다.
네가 옮겨놓은 감기 덕에 지금 죽겠어, <laughs> 목이.
어떻게?
알겠어.
다 먹었어, 근데?
다 먹었어, 엄마. 하, 이제 뿌듯하게 우리 아들.
김치도 하나 먹어야겠다.
김치 조그맣게 잘라줘? 아, 머리가요. <laughs> 맹맹해요, 맹맹. 감기가요. 아주 제대로 온 것 같아요. 이렇게 시원하게 먹고 푹 좀 자고 일어나면 괜찮겠죠?
어른들은 맵다 할 때 아 매워 안 하고 다르게 하던데.
아, 시원해. 아, 시원해.
왜?
아, 그러니까 이렇게 뜨겁고 이렇게 그런 거 먹으면 그렇게, 글쎄, 그렇게 표현이 되더라고.
하나 해서 뜨거운 거 매운 거 다 먹고 아 시원하다.
아, 맞아. 딱 그거예요, 지금. 제가 그거예요, 지금. <laughs> 뜨겁고, 맵고.
목욕탕 갔을 때도 나는 처음에 아, 시원하다 해서 나 시원한 줄 알고 들어갔더니 뜨거워 죽을 뻔했어. 목욕탕 처음 갔을 때
누가 시원하다고 거짓말을, 아니, 거짓말은 아니고, 누가 어떤 어른이 그랬어?
그냥 여기 기다려가지고 아 시원하다 이랬는데 정말 시원한가 연기 나는데 들어가 봐야지 했는데.
아, 웃겨. 아, 거기에 관한 개그도 있어. 하다못해.
뭐야?
아니야, 그냥, 아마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그 목욕탕에서 다들 그 어린애들이 좀 약간 당황스러워 하잖아요. 그 시원하다고 얘기하면.
응.
<laughs> 속은 게 너뿐만이 아니야. 모든 애기들이 다 속았어.
한 제일 처음 친가집에서 갔을 때
아니, 그러니까 같이 못 들어가잖아요, 목욕탕을. 그러니까 참 그런 건 좀 안 됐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어떤 아저씨한테 속아가지고. 왜, 왜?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청양고추 씹었어. 어떡해.
쉽지 않았어. 씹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혀에 대기만 했는데.
큰일 날 뻔했어. 오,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잠깐만. 이렇게 잘 살펴서 먹어. 예, 복병처럼 이렇게 들어와 있어. 앞으로 3개만 먹으면 돼. 떡을 먹어버려. 그러면 안 매워. 얼른. 없어, 없어. 빨리 먹어. 아이고. <laughs> 무슨 뱀이냐. <laughs> 혀를 밀고. 아이, 뱀이라고 또 싫어하셔.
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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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워.
어떡해. 할 수 없지. 엄마가 뺀다고 뺐는데. 아, 여기다 버려. 아니, 그냥 버려.
이런 녀석은 여기다 휘 던져버려야 해.
응. 아니, 아무리 그래도, 아니, 신길동 매운 짬뽕도 한 가닥 드신 분이 왜 그러세요?
아,
제가, 에?
당근 먹었잖아. 당근 먹었잖아.
아니, 지금.